사촌의 불러서 어, 왔다. 왔다! 오늘 여기는 부산 북구 화명동 자, 오늘은 불고랏다가 네. 네. 아니라 불러서 네. 왔습니다 네. 누가 불렀을까요? 사장님. 가게 사장님이 네, 직접 어, 어디 왔죠? 바로 금정구정국이 네. 긍정... 사회 여기 여기 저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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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베리코 이베리코 네. 이베리코가 뭔지 아세요? 맥고기. 저는 저는 여기 특수부이라고 알고 있어요 돼지고기인데 맥고기. 맥고기. 소고기 가은 돼지고기인데 이제 스페인에서 네. 이제 풀어놓고 키워요 청정지역에 그러막 도토리 묶고 나무에서 나오는 열매 묶고 막 이래저래 묶고 묶고 해가지고 되게 억스로자연친화적인 그런 방법으로 키운 뭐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돈 같은 느낌? 아... 그리고 이게 사대국민하몽에또 재료로 쓰이는 오... 그런 돼지. 갑시다! 갑시다 이베리코 갑니다 렛츠고! 석진이 형의 플러스 리코 이베리코! 저는 사실 이베리코한번 먹어본 적이 있어요 좀 있어요 어디 있어요? 저첫 개요 특이한거 그냥 진짜 모르겠어요. 어? 뭐, 사장님한테 음. 뭐, 물어볼까요? 왜 그렇게 지었는지? 나중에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중에 나중는데 네. <laughs> 바로 그래서 바로 한번 여러분들께 이베리코의 진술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건 이베리코는 먹뭇 거리는 순간 이베리코의 맛을 잃어버립니다. 호딱호딱 호딱 먹어줘야 돼요. 그때면 저는 한세개 넣을 겁니다. 지금 갈 붙고 있는 게황제부위고요 황제부위. 네 가운데 이는게 갈비살. 갈비살 이베리코, 겉에는 황제부위, 요거는 새송이버섯. 어? 현진이가 좋아하는 버섯? 버섯. 여기 또 버섯 구울 줄 아는 집이네요 사장님께서 그렇지 으로 굽습니다 잘랐던 자른 네. 순간 정말 아쉬울 뻔했는데 여기 또구줄아 남자잖아요 오늘 아. 도 되니까 마이 너무 그렇죠 고급 난 오늘 아, 쉬네요 오늘 쉬네요 오늘 휴업 계점휴 또 고기 와사비 최강자인데. 먹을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늘 말씀드리죠. <laughs> 요즘에 좀잘 나가는 고기들은 와사비 쓰더라고요. 음. 쌈은 고기가 어, 어 작아요. 어, 근데 언제, 안 돼. 언제 드십니까? 아이 그릇을 각 하나 하나 넣는데요. 안돼 세기는 세기는 보고 힘들어요. <laughs> 들어간다 들어간다 와 <우와>, 진짜. <laughs> 아, 절대 한번 들어간 쌈은 나오지 않는다는. 먹었으면 이고기에 활용 점점 무엇입니까? 식사 아니겠습니까? 식사하셨습니까? 식사 하셨습니까 형님? 먹직습니다식사하셨 네. 음 맛다. 여러분의 맛집을 찾아가는 세 남자 이야기. 나만 알고 싶고 나만 먹고 싶은 그런 맛집. 석진남이 찾아갑니다. 가자.